안녕하세요. 불주먹 잼민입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어쨌든 제가 이제 내일 앨범이 나와요, 여러분. Tide라는 이피인데 어, 제 그간의 음악이랑 좀 <laughs> 이, 이런 그 필터를 씌워놓고 할 지금 얘기는 아니긴 한데, 그간의 음악보다는 좀 더 제 마음이 좀 담겨있는 앨범이니까 다들 혼자 계실 때 좀 약간 센치해지는 시간에 들으면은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 어쨌든 항상 그 우리 클럽 투어 따라, 따라와주는 팬들 너무 고맙고, 어, 못 본 사람들도 다음에 꼭 보고 싶고, 예. 어쨌든 그렇습니다. 많이 감사한 밤이고요. 여기 지금 클럽에서 잡아준 숙소인데 이런 화장대가 있음. 이거 키면 여기에 불이 이렇게 개밝게 들어오거든요. <laughs> 그게 좀, 그게 좀 부담스럽긴 한데, 예. 어쨌든. 네. 새벽에 이어폰 꽂고 듣는다. 아주 좋은 자세인 것 같고. 네. 오늘 리버틴도 너무 재밌었어요. 항상 갈 때마다 아 진짜 나는 너네들의 소중함을 느낀다. 진짜로. 이 별것 없는 이 한 청년한테 이렇게 다들 이렇게 관심 쏟아주고 시간 쏟아주고 에너지 쏟아주고 하는 게 너무 좋고 감사하고, 그래서 다음 것도 빨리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또 방구 낀 거 아니고 베개 소리야. 베개 소리. 베개, 베개, 베개 앉은 거야. 아우 그냥 아우 그냥 어쨌든 그럴 수 있으니 있을 것 같아요. 화장한 게 아니라 이게 불주먹 잼민이 필터가 재밌어서 했는데 이게 좀 사람을 이렇게 잼민이처럼 만들려다 보니까 이 눈도 좀 키우고 요 턱도 좀 깎고 요, 요 피부도 좀 좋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. 뭐 일석이조라고 볼 수 있고. 예. 어쨌든 고맙다. 항상 고맙고 내일 앨범 많이 기대해주고, 그리고 또 양양까지 찾아와주는 팬들 아까 광주 나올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고맙고, 음, 양양에서 또 바이브 좋게 한번 신곡도 칠하게 한번 불러볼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오케이, 다들 그러면 카키 실물 너무 성인 남성이라 놀랬다고. 그 무슨 그 무슨 그 무슨 말이죠? 예. 최희태 씨 스토리에 올린 휴지 친구와 찍은 사진 해명. 아, 이게 휴지 폭탄이 터졌어요 오늘. 붕 하고 이제 붕 터져가지고 그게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<laughs> 내 이 목에 이렇게 얹혀서 왔더라고, 집을 같이. 다음은 서울이에요, 여러분. 클럽 투어는. 근데 내일 양양에서 파도위, 저희 공연 브랜드 파도위가 진행되니까 양양 혹시 들릴 분들 혹은 양양을 나 때문에 오실 분들 모두 환영입니다. 예. 다 고맙고 재밌게 재밌게 놀아봅시다. 항상. 신곡 나오면 또 반복 재생해서 계속 들을 거예요. 고맙습니다. 예, 고마워요. 오, 다니엘 잘 지내지? 나 조만간 전화 한 통 할게. 너 외국인가 지금? 오케이. 그러면은 난 할 말 다 됐고 다들 사랑한다. 오늘도 화이팅. 안녕히 주무세요.